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전남 보성 득량 정천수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고 보성의열단은 기계 개발을 한다는 핑계로 온갖 괴로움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첫째, 마을에 들어와서 쌀도둑으로 누명 씌우고, 둘째, 정보원, 셋째, 간첩, 넷째, 또 미친놈, 도라이, 정신병자라고 이렇게 씌우고 있습니다. 그거는 약합니다. 이 세상에서 뭔가 못된 짓은 다 합니다. 돈만 된다면 사람도 죽이고, 교통사고로 가장해서 사람 죽이고, 의료사고, 암사고, 물사고, 끝없는 죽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이렇게 당해오고 있습니다. 학교, 결혼, 일, 교회당 못 나가게 했습니다. 배운 것이 없어서 말 주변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당하고만 있습니다. 하고 마을과 이 세상 모든 사람들과 단절시키고 있습니다. 이간계를 써서 이간질이죠. 그렇게 하면서 지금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 마을도 자자일촌입니다. 그런데도 소문을 내놓고 또 쌀도둑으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다 단절이 되고요. 오로지 저희 97 노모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식구들도 형제 자매들도 이관계를 써서 지금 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겁나 높은 사람이다 그럽니다. 서울에 겁나 높은 사람이라고 저희 누나한테 한번 그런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청와대 홍수석, 경찰청, 검찰청, 변호사, 정보과, 자기들은 말똥 우리는 두 개다 그러는데 경감이답니다. 경감. 그렇게 트릭을 쓰고 나 앞에 와서 순천 나간 쪽으로 이렇게 끌고 댕기고 쫓기고 이러고 다니면서 그랬는데, 담배 피면서 전화 건척하고 말똥 두 개 경감을 달고 압박을 하고 차로 압박하고 밀어버리고, 그래서 허리 다치고 다리 다치고 무섭지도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돈만 되면 무조건 합니다. 이 세상에서 나쁜 짓은 다 합니다. 좋은 일은 절대 안 합니다. 이 사람들은.
라고 돈이 10원이라도 된다면 나쁜 짓은 서슴지 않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컴퓨터도 세대 보내놓고 원격 조정으로 막아버리고 일반 전화, 스마트폰, 폴더 하나 또 막아놨습니다. 할 말은 많지만은 또 말하기도 싫고 또 여러 가지로 있어서 이래서 영상을 한번 띄워보는데 스마트폰 이것도 안 나갈 겁니다. 원격 조정으로 아이콘도 가져갔다 줬다가 중요한 거는 뭐 또 가져가 버리고 또 살짝이 여기다 이어놓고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신 분은 법적인 것, 언론인 부분 그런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제 전화는 010-8530-0278, 실명 정천수입니다. 감사합니다.